안녕하세요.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 저는 싱어송라이터 김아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저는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Kpop 스타 시즌 쓰리에서 썸띵으로 활동을 했었던, 자작곡 들고 나왔었던 싱어송라이터 김아현이라고 하고요. 지금은 혼자서 앨범 작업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이 같은 사람? <laughs> 그냥 숨기는 걸 잘 못하고요. 꾸밈 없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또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또 그런 음악을 하고 싶고, 좀 솔직하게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요?
자, 나만의 장점이 있다면?
저, 저만의 장점? 웃음, 동안, 목소리, 그리고 기타. 뭐 있어? 뭐 있지? 모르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음악 시간 제일 좋아했고 맨날 음악 부장 이런 거 맨날 했고 리코더 부는 것도 <laughs> 좋아했고 그냥 너무 좋아했어요. 피아노도 어렸을 때부터 쳤고. 지금까지 싱어송라이터 김아현이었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진솔한 음악으로 여러분들한테 제 얘기 들려드리고 여러분들이랑 열심히 공감하는 뮤지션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